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와서 병을 고침을 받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늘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네 믿음대로 되라. 어, 이 내 믿음대로 되라는 말씀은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계속 배워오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변하지 않는 사랑의 증거들을 본 사람들이 그 용서의 사랑 혹은 치유의 사랑에 자신을 맡기는 믿음을 통해서 열매가 맺혀진 것을 보게 돼요. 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구 장에 보시면 십이 년을 혈루증으로 앓던 한 여인을 고치신 말씀이 나와요. 이 십이 년을 소위 피를 흘리는 이 혈루증, 무슨 병, 병인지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무슨 예, 여자분들의 그 어떤 생리적인 문제였을 수도 있고요. 네, 또 다른 어떤 병이었을 것일 수도 있습니다. 흔히 어떤 분들은 뭐 그게 하나의 유전적인 어떤 요즘 흔히 말하는 혈우병이 아니었겠느냐. 또 혹은 어떤 분들은 암이었을 가능성도 있다. 여러 가지 얘기를 하지만 아무도 정확하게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십이 년을 앓면서 이 여자가 아주 거의 모든 재산을 다 탕진하고 아마도 어떻게 보면 가족들에게도 버림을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들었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수많은 사람들을 고치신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마태복음 구 장 이십일 절에 보시면 그 마음속에 그 겉옷만 만져도 내가 구원을 받겠다. 아, 그래서 이 여인의 마음 가운데 희망이 생겼어요. 예수님의 소식을 들으면서 아, 그분은 절대로 나를 예, 거절하시지 않을 뿐이다. 어떤 환자가도 다 치료해 주셨다. 그리고 어떤 종류의 병일지라도 다 치료해 주셨다. 그래서 이 마음속에 예수님이 주시는 그 믿음을 통해서 확신이 굳게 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만지겠다고 남자들의 억센 다리 틈을 비집고 이 여인이 주님께로 가까이 갔어요. 아마도 예수님께서 이 여인 옆에 자기를 만질 수 있도록 예, 억센 남자들 틈에 어떻게 예, 정말 비집고 들어오는 것이 힘들어서 힘들어할 때 일부러 그 여인 쪽으로 몸을 예, 움직이셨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런 예들은 성경에 꽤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성경은 하나님이 사람을 찾아오시는 얘기지 사람이 하나님 찾아가는 얘기는 아닙니다. 범죄한 아담을 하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기가 막힌 심정으로 오셨을 거예요. 가슴이 헤어질 대로 헤어져서 오셨을 거예요. 그래서 죄인이 하나님을 찾, 찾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아들을, 딸을 찾는 이야기가 성경의 이야기예요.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그 여인 쪽으로 아마도 가까이 가셨을 거예요. 만질 수 있도록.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구원의 공식은 분명히 은혜를, 일 번이 은혜입니다. 은혜를 인하여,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번이 믿음이에요. 자신을 맡기는 믿음을 통해서 구원한다. 이게 공식입니다. 그러니까 은혜가 오지 않으면 아무리 내가 주님을 의지하고 만질려 해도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여인 옆으로 주님께서 가까이 가셨을 거예요. 그리고 자기를 만질 수 있도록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정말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기만 해도 낫겠다는 그 믿음이 생긴 것은 그 앞에 주님이 그를 치료하실 수 있다는 보증을, 확증을 주셨기 때문에 수많은 얘기를 통해서 죽은 자도 살리셨다. 희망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기어코 가야 되겠다는 믿음이 생겨나고 그래서 드디어 이 여인은 치유를 받게 돼요. 똑같은 얘기들이 성경에 수도 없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은 변치 않는 사랑의 믿음이에요. 나중에 우리가 한번 다시 자세히 살펴보겠지만은 이 이야기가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에 그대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라고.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사랑이 믿음을 만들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삶에서 일어난 수많은 이적들, 수많은 병 고치는 이적들과 죄를, 죄를 용서하신 그 은혜는 모조리 이 예수님 마음속에 있으셨던 본능적 사랑의 열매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마태복음 팔 장 일 절로 사 절을 보시면 거기에 중풍, 아, 문, 문둥병 환자, 우리 문둥병 환자라고 우리말은 번역했습니다만 이제는 우리가 나 환자라고 번역하면 좋겠습니다. 이 나 환자, 한센씨병 환자, 환자가 예수님께서 그 자기를 치료하실 수 있을 만한 거리에 가셨을 때 평소에 이 나환자들은 밖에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갈 수 없어요. 왜냐하면 부정하다고 사람들이 돌로 쳤어요. 오지 못하도록. 그래서 혹시 사람이 있는 쪽으로 가야 될 경우는 미리 소리를 질러야 합니다. 더럽다, 더럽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갑자기 오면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오셔서 그가 수많은 사람들이 쫓아오는데 자기 몸을 이끌고 문둥병자 앞으로 가고 계셨어요. 누가 그걸 알았겠습니까? 그 문둥병자가 지금 어쩌면 숲속에서 보고 있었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는 걸 보셨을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 사람 앞에서 일부러 어쩌면 병을 고치셨을 거예요. 그걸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믿음을 다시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아버지 같은 본능적 사랑의 믿음을 이 나환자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환자가 그 광경을 보고 있을 때에 확신이 생긴 거예요. 다시 한번 희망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환자가 다시 반대로 이제는 예수님에게 자기 몸을 맡기려고 뛰어들었어요. 그 당시의 법으로는 이 사람은 예수님 앞에 갈 수 없습니다. 사람들이 돌을 들어치기 때문에. 그리고 본인도 더럽다고 소리를 질러야만 됐어요. 그런데 여기 보면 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아주 단순합니다. 문둥병자가 나와 절하고 가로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요? 여러분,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습니까? 예, 분명히 여기 말씀하시기를 문둥병자가 나와 절하여다 그랬어요. 오면 돌에 맞아 죽기 때문에 올 수 없는데 왔다고 기록한 걸 보면, 예, 이것은 분명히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모르는 사이에 예수님이 그 환자 가까이 갔, 갔을 수 있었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어요. 어찌됐든 주님께서 그에게 주신 믿음, 사랑의 믿음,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고치러 왔다. 그것을 주님께서 그, 그에게 보이십니다. 우리가 넉넉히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뛰어 들어와 가지고 하는 말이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시 있나이다. 아, 예수님이 앉은뱅이도 소경도 다 치유하시는 걸 봤어요. 그랬더니 예수님 대답이 삼 절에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저에게 대시며 가라사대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내가 원하노니. 여러분, 네 소원이 아니고 바로 내 소원이다 말씀하시죠. 하늘을 버리고 우주의 그 수많은 천천만만의 천사들의 찬양과 경배를 뒤로하고 이 땅에 더러운 죄의 땅에 오신 연약한 인간의 육체를 쓰시고 오신 이유가 뭐냐? 내가 하늘을 버리고 모든 것을 버리고 너에게 온 것은 너를 치료해 주시기, 너를 구원해 주기 위해서 왔다. 당시에 나병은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긴 합니다만 이 나병은 하늘이 내리는 저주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저주받은 사람들이 가끔 나환자가 됩니다. 모세 누님이었던 미리암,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을 때 저주가 내립니다. 갑자기 문둥이가 됩니다. 나환자가 돼요. 또 여러분 잘 아시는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시날산 외투가 요즘 같으면 뭐라 할까요? 그게 하여튼 금덩어리 그런 게 욕심이 나서 예 나아만 장군에게 가서 엘리사가 시키지 않는데 선생님이 뭐 좀 돈 필요하다고 그래서 돈 그리고 옷 같은 거 보물 같은 거 어지고 얻어가지고 와가지고 집에 숨겨놨다가 저주받으면서 나환자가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은 영영이 나환자가 되리라 했어요. 아, 저는 성경을 읽다가 잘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 중에 하나입니다. 아니, 그 조금 죄 졌다고 세상에 영원한 나환자, 예, 여러분 좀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집안은 저주받은 집안이라는 소리를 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정말로 천민과 같은 대접을 받았을 거예요. 여러분, 자손 대대로 그들은 하나님의 자비를 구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 그래서 건강하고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고 오히려 그 축복을 가지고 술을 마시고 고기를 먹고 타락해서 우상 숭배자들이 됐지만, 이 나환자가 된 이 게하시의 후손들은 끊임없이 눈물로 하나님 앞에 자비를 구하고 이 은혜를 구하는 백성들로 살았을 거예요. 아마 이 환자도 어쩌면 그 게하시의 후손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오 장 이십 절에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느니라. 왜 예수님이 그 사람들을 그렇게 소위 저주하셨을까? 그것은 결코 사랑의 행위였습니다. 그들이 진정으로 자신들의 영적인 죄의 나병을 깨닫고 하나님의 자비를 구할 수밖에 없도록 만드신 은혜예요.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 사람들에게 무시와 멸시를 당하고 짓밟힘을 당했습니다. 정말로 벌레 같은 취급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는 감사해야 돼요. 왜요? 우리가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 자신이 어떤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동시에 그런 죄를 용서하신, 우리가 받아야 될 저주를 대신 짊어지시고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여기 예수님이 손을 대시며 아무도 손대지 않는 이 나환자에게 손을 대시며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원하노니 네 소원이 아니라 이것은 내 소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그 사랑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